이쁜이들 안녕. 안녕, 어서 와. 우리 집이야. 들어와. 안녕 이쁜이들. <laughs> 드디어 어, 우리 집 랜선 집들이를 하려고 해. 손님을 초대했는데 너무 이렇게 어질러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꾸며봤어. 좋아해줬으면 좋겠네. 한번 투어해볼까? 주방에서 거실까지. 내 친구들 놀러 오거나 그럼 여기서 주로 먹고, 그리고 여기서 뭐 술 한잔도 하고, 여기서 미팅도 하고 일도 하고, 색깔도 좀 다양하게 카멜 색깔 가죽 의자에 짙은 네이비 벨벳 의자로 포인트를 줬고, 그리고 이제 거실의 꽃, 이 집의 중심을 밝혀주는 어떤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조명이 떡하니 있지. 그래서 가끔씩 친구들이 막 먹다가 일어나면은 여기 머리 박을 때 있어. 근데 괜찮아. 왜냐면 이렇게 유리는 아닌 것 같아. 다행히도. 그리고 이제 거실에 원래는 이 카페트가 없었는데 이쁜이들 집들이 해준다고 내가 정말 많은 준비를 했어. 이런 쿠션으로 포인트를 줘서 분위기를 바꾸는 걸 좋아하고, 이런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줬지. 얼마 전에 이렇게 해놨는데 많이 시, 이제 시들었어. 시들고 마른 상태도 너무 예쁘다. 꽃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꽃 선물 받으면 너무 좋아. 사실 이런 뭐 초를 직접적으로 쓰는 건 아니죠. 근데 이건 그냥 디스플레이, 액세서리 같은 거죠. 막 이런 것도 여기 실제로 디저트를 놓고 먹지는 않아요. 그냥 디스플레이죠, 저는. <laughs> 타일의 어떤 세련됨, 카페트의 포근함, 그리고 나무가 주는 따뜻함. 이렇게 material들도 믹스 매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아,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장. 유명한 건축가가 디자인한 책장인데요. 딱 떨어지는 이 선이 너무 예뻐서 늘 마음에 품고 있었다가 드디어 여기에 이제 딱 장착을 했죠. 그 운동선수들 슬럼프, 어. 집 꾸미는 그 나의 열정에 슬럼프가 와서 한동안 좀 집을 방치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우리 이쁜이들을 초대한다는 마음에 들떠서 다시 그 열정이 막 불타올랐네요. 사실 나는 굉장히 심플하고 미니멀리스트라는 걸 강조할 수 있죠.
사실 내가 출장이 좀 많아서 식물들을 잘 키울 자신이 없어서 그동안에는 좀 집에 안 두었었는데 집에 어떤 온기를 불어넣어주고자 이렇게 식물을 어제 <laughs> 오늘 집들이 한다 해서 어제 이제 불이 나게 세팅을 해봤는데 나는 식물도 숱이 많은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뭔가 이파리가 많고 숱이 많으면 생명력이 그만큼 더 있는 것 같은? 사람도 약간 머리숱 많으면 그렇듯이 똑같은 건가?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내가 얼마나 정리정돈을 좋아하는지 박스로 박스로 해가지고 싹 정리정돈을 했어요. 이렇게 서랍이나 이런 수납 공간에 대한 정리정돈은 굉장히 병적으로 좋아하는 희열을 느껴. 이런 걸 함으로써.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건너 넘어오면 내가 좋아하는 그림 하나. 좀 나는 초상화라든지 아니면 좀 역동적인 그림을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는 집이다 보니까 집에서는 힐링하고 싶어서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이런 달 항아리 그림을 했고, 이 그림의 또 제목이 내가 좋아하는 단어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라고 해서 이거는 나의 작품이다. 이거는 우리는 운명이야. 카르마. 그래서 인생의 어떤 우여곡절과 이런 것들을 도자기에 이제 간 금들로 인해서 금이 막 가잖아. 이렇게 어떤 인생을 설명해 주는 것 같다는 나만의 어떤 생각으로 이 그림을 다 거실에다가 했고요. 여기는 우리 강아지 놀이터. 짙은 그린으로 포인트를 줘서 카펫을 폭신폭신하게 깔았어요. <gasps> 베이비, 심심했죠? 다 놀았어? 어이구 예뻐. 이 예뻐. 엄마 베이비, 엄마 베이비 신났어. 엄마 베이비 신났어. <laughs> 귀여워 죽겠어. 여기 주방 뒤에는 보조 주방이 있어요. 여기선 주로 좀 냄새나는 음식들, 뭐 생선이라든지 아니면 좀 지저분해질 수 있는 음식들 주로 요리하고, 이쪽으로 가면은 세탁기가 있고요. 그리고 청소용품들, 창고 슬래시 뭐 세탁실. 여기는 이제 손님들 쓰는 화장실이긴 한데 주로 우리 강아지가 용변을 보는 곳이기도 하죠. 나올 때 보면은 시원한 그림, 뭔가 화장실의 어떤 강아지 소변 냄새로부터 나를 해방시켜주는 드넓은 바다의 <laughs> 시원한 그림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은 옷을 입을 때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저의 메인 옷방입니다. 외출 시에는 항상 이곳에 먼저 와서 옷들을 보고 큰 이 거울로 이렇게 막 입어보고 이렇게 솜도 재고 신발도 고르고 약간 이런. 오늘 입은 옷은 어떤가요? 지금 저희 폰디먼트에서 지금 막 따끈따끈하게 샘플이 나온 옷을 한번 입고 촬영을 해봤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외출 시에 차려입지 않을 때는 거의 모든 옷은 티셔츠 아니면 추리닝 아니면 편한 옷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드네요. 샘플이긴 하지만.
이제 빨리 생산을 해야 되겠네요. 어디 갔지? 이 옷을 기억하시려나요? 짜자자잔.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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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이거 입고 미녀의 탄생 드라마를 찍었었죠. 알라이아 드레스인데요. 이때 너무 호응이 좋아서 반응이 좋아서 제가 너무 아끼는 드레스이기도 해서 잘 간직하고 있어요. 언제 또 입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뭐 티셔츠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옷 무더기들이 있고요. <laughs> 저도 서랍에 뭐가 있는지 잘 몰라요. 이 가디건들 있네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에는 원피스들이 있네요. 원피스들. 화려한 이 호피. 이거 하나만 입고 나갈 일은 있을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원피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뭐 아트북들, 아트 서적 이런 걸로 좀 너무 옷으로 지저분해 보이지만은 않고 약간 인테리어적인 감각도 더할 수 있어서 이렇게 아트 서적을 디스플레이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 옷방이라고 꼭 옷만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개념을 약간 좀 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 주얼리들을 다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패킹해가지고 보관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색깔도 안 변하고 좀 오래가고, 여기는 거의 커스텀 주얼리들이 많고요. 보통 보면은 옛날 빈티지 액세서리들 예전에 모으는 걸 좋아해서 빈티지 액세서리들이 엄청 좀 있죠. 여긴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는 레깅스들, 여기도 뭐 이런저런 액세서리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언제 하지? 별이네요, 별. 치운다고 정말 최선을 다했어. 정말 삼 일 동안 치운 것 같아. 오늘 아니면 안 돼. 다시 어질러질 거거든. 그래서 정말 now or never, 오늘 꼭 집들이를 찍어야만 해. <laughs> 안 그러면 다시 치울 수 없어. 여기는 나의 메인 옷장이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더 스토리지 옷장, 더 잘 안 입는 옷들 위주로. 짠! 들어오세요. 주로 이젠 일 년에 몇 번 안 꺼내 입는 겨울 옷들도 많고요. 그리고 좀 파티복들이라든지 아니면 어, 오래된 약간 뭐 가죽 자켓, 뭐 진 자켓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는 전면으로 거울을 해서 좀 옷방이 더 넓어 보이고 시원하게, 서랍에 조그만 가방들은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서랍에다가 하고, 여기도 이제 다 옷인데 여기는 거의 뭐 정글이죠. 들어가면은 뭐 목도리, 여기는 액세서리, 스카프, 뭐 진 자켓, 가죽 자켓, 좀 단아한 자켓, 무스탕 이런 류들. 제가 또 빈티지 좋아했어서 빈티지 제품들도 좀 많고, <laughs> 여기에 있는 옷들은 주로 최근에 이제 사서 좀 자리가 모자라서 디스플레이해야 되는 옷들. 엄청나게 레이스로 고딕스러운 옷을 샀는데 아직까지 입어볼 기회가 없었네. 이건 언제 입을까? 내가 주로 보면은 블랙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컬러도 좋아하거든? 난 다 좋아하는 것 같아. 잡식성이네. <laughs> 뷰티와 패션을 좋아한다면 너무 한 스타일에 치우치지 않고 여러 스타일을 두루 시도해 봤을 때 그 여러 분야의 뷰티와 패션과 그 멋을 알 수 있겠지? 여기는 스타킹들. 주로 이제는 검은색 스타킹이 많긴 한데 <laughs> 스타킹 이렇게 많냐? 스타킹이 자주 찢어져. 왜냐면 내가 손톱이 길어서 급하게 막 스타킹 올릴 때 쭉 찢어지고 부츠 안에 많이 신기 때문에 마찰로 많이. 그리고 막 hip up 시켜주는 스타킹도 있고 좀 이런 섹시한 것도 있고. 어, 베이비. <laughs> 이런 건 십구 금인가? 그냥 막 모으는 거 좋아해. 그냥 왕창왕창 다 모으는 거야. 여기는 막 스카프들, 장갑들도 색깔별로. 아직 꺼내보지도 않았네. 이태리 가서 사온 건데 가죽이 너무 느낌이 피렌체에서 사온. 이렇게 스카프와 장갑들. 그리고 여기는 벨트들이랑 조금 작은 스카프들. 색깔 너무 예쁘지. 스카프는 나 일절 안 하는데도 그냥 모은다? 그냥 좋잖아. 예쁘잖아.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잖아. 이런 거. 베이비, 거기서 뭐해? 일로 일로 베이비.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매일매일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소를 해주시면 되지만 저도 안 합니다. 네. <laughs> 여기가 이제 진짜 짜잔! 라라라라 라라라라. 여기가 제 침대입니다.